일. 코스피 사상 최고치 경신. 코스피가 사 년 이 개월 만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시테스타트 외국인 투자자들이 일조 사천억 원 가까이 쓸어 담으며 반도체와 정책 관련주를 대거 매수했다고 합니다. 이. 코스피 오천 시대 전망. 코스피가 역대 최고점을 찍었지만 전문가들은 단순히 기대감만으로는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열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시테스타트 기업 실적 개선 등 근본적인 환경 변화가 뒷받침되어야 상승세가 지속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삼. 중국 증시 상승 마감. 중국 증시가 정부의 경기 부양 기대감에 힘입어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테스타트 상하이 종합지수와 선전성분 지수 모두 상승세를 보였고 특히 천연가스와 영화 관련 주식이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사. 현대건설 로봇 친화단지 조성. 현대건설이 압구정이 구역의 국내 최초로 로봇 친화형 아파트를 선보입니다. 시테스타트 무인 셔틀, 로봇 소방관, 전기차 충전 로봇 등 미래 기술을 총동원해 사람과 로봇이 함께하는 도시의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오. 대성파인텍 구십팔억 규모 씨비 발행. 대성파인텍이 운영자금과 타법인 증권 취득을 위해 구십팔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시테스타트 사채 만기일은 이천이십구 년 구월 십팔일까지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주식 전환이 가능합니다. 육. 금융위 회계감사 우수기업 선정. 금융위원회가 케이비금융지주, 케이티앤지, 현대차증권 세 개사를 회계감사 지배구조 우수기업으로 선정했습니다. 시테스타트들 기업은 외부 감사인을 삼 년 더 자유롭게 선임할 수 있게 되어 기존 육 년에서 구 년으로 기간이 늘어납니다. 칠. 금융투자업 에이아이 혁신. 금융투자업에서 에이아이 혁신을 가속화하려면 업무의 정형화, 데이터 접근성, 그리고 위험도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시테스타트 특히 금융 에이아이 특허의 대부분이 스타트업에 집중되어 있으며 기존 금융사들은 아직 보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팔. 에이아이오투오 아이피오 대표주관 계약. vertical 에이아이 솔루션 전문 기업 에이아이오투오가 신한투자증권과 아이피오 대표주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시테스타트 기업 간 거래 협상을 에이아이로 자동화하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vertical 에이아이 사아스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성장할 계획입니다.